일본에 장기 체류 중인 사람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봄만 되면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너무 괴롭다는 것이죠. 화분증이라고도 하는 꽃가루 알레르기는 일본의 국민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나마 일본인들은 어느 정도 내성이 있어서 버티는 거지, 외국인들은 일본에서 오래 살기 싫은 이유로 지진의 공포 다음으로 꼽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봄이 되면 꽃가루가 날리는 건 세계 어디에서나 일어나는 일인데 왜 유독 일본의 꽃가루 알레르기만 악명이 높을까요? 일본의 꽃가루만 독성이 강한 것은 물론 아니고 여기에는 사실 태평양 전쟁 이후 녹화사업 과정에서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역사적 원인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 사람들이 꽃가루 알레르기에 시달리는 이유와 우리의 녹화사업은 일본과 비교해 어떤 점이 달랐는지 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통계에 따르면 일본 국민 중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이 해마다 꽃가루 알레르기로 큰 고통을 겪는다고 합니다. 의료 비용과 생산성 감소로 인한 경제적 손실만 매년 이십이억 달러에 달해서 일본 정부도 이를 사회적 문제로 규정하고 해결책을 강구하고 있지만 뾰족한 수가 없는 게 현실이라는데요. 다른 알레르기 증상은 원인이 되는 물질을 피하면 그만이지만 꽃가루는 일본 전역에 날리기 때문에 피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꽃가루가 날릴 시기에 일본에 가면 어디를 가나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사월에서 오월까지가 바로 이 시기인데 일본에서도 이때는 학교나 직장에 신입이 들어올 때라서 신입사원과 함께 일한 지 한 달이나 되었지만 마스크 때문에 얼굴을 못 봤다는 고전적인 농담도 있습니다. 꽃가루 알레르기는 증상이 고통스럽기로도 유명합니다. 기침이나 재채기, 콧물 등이 주된 증상인데 이게 가벼운 정도로 그치면 운이 좋은 경우이고 대부분은 하루 종일 기침을 해서 목이 갈라지고 재채기도 멈추지 않아서 나중에는 두통까지 생기고 머리가 멍해서 입맛도 떨어지고는 합니다. 특히 심한 건 콧물인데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원래 비염이 있었거나 코가 예민한 사람의 경우 콧물이 과장 좀 보태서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처럼 흐릅니다. 콧물 닦느라 혼자서 티슈 서너 박스를 하루에 다 쓰거나 하도 코를 풀다 보니 머리가 띵하고 코 주변과 인중이 닳아서 피가 나기도 하죠. 누우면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서 호흡이 곤란해지기 때문에 피곤해 죽을 지경인데도 앉아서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휴지로 코를 막은 채 잠깐씩 자다 깨다 하는데 휴지가 콧물에 흠뻑 젖어서 툭 떨어지고 콧물이 줄줄 흐르는 걸 옆에서 보면 이게 무슨 생지옥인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최악이 아니라는데요. 꽃가루가 폐까지 침범하면 호흡기가 감염될 수 있는데 심한 경우 천식이나 폐렴까지 유발할 수 있죠. 호흡기 증상은 특히 노약자에게 치명적이기 때문에 꽃가루가 날릴 시기가 되면 일본의 요양원에서는 입소한 노인들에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게 합니다. 그럼 일본에서만 유난히 꽃가루 알레르기가 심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꽃가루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삼나무와 편백나무가 일본의 삼림을 뒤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일본 산림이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여기에는 나름대로 역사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태평양 전쟁이 끝난 이후 일본은 그동안 파괴된 산림을 복구하고 여러 재건 사업에 쓰일 목재도 조달하고자 대대적인 녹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일본에서는 전통적으로 목조 건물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목재 수요가 그만큼 높습니다. 미군의 대공습으로 도쿄 같은 주요 도시까지 수십만 채의 가옥이 불타 없어지는 등 막대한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안정적인 목재 조달은 한시도 미룰 수 없는 문제였죠. 거기다 전쟁 때 자원이 부족해지자 사람들이 너도나도 나무를 땔감으로 사용해서 겨울을 버티는 바람에 일본의 산이란 산은 모두 민둥산이 되었기 때문에 녹화 사업은 일본의 국운을 건 대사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다른 나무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병충해에도 강한 삼나무와 편백나무를 집중적으로 심었습니다. 심지어 기적적으로 멀쩡하게 남아있던 숲을 성장이 느리다는 이유로 밀어버리고 삼나무와 편백나무로 인공적인 숲을 조성하기도 했다는데요. 통계에 따르면 삼나무와 편백나무는 전후 일본에서 조성된 인공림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종이라고 합니다. 일본 전역이 민둥산이 되었던 걸 극적으로 녹색으로 뒤덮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대부분이 삼나무와 편백나무였던 것이죠. 이 나무들이 자라서 꽃가루를 뿜어내기 시작한 시기와 일본인들이 꽃가루 알레르기를 호소하기 시작한 시기는 정확하게 겹칩니다. 이미 열도 전체를 뒤덮고 있는 나무들을 몽땅 베어낼 수도 없고 일본인들은 앞으로도 꽃가루 알레르기를 운명이라 여기고 견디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한편 중국도 일본처럼 인공림을 조성하면서 수종을 잘못 고르는 바람에 곤욕을 치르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대기오염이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수준이라는 건 잘 알려진 사실이죠. 엉뚱한 우리까지 중국발 미세먼지와 오염 물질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도 손 놓고 있는 건 아니어서 대기오염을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수많은 나무를 심고 숲을 조성했는데 이때 삼나무와 포플러 등의 수종을 선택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이들 수종은 심한 꽃가루 알레르기를 유발하는데 그것도 모르고 수도인 베이징에도 대량으로 심어서 매년 봄이면 베이징 시민들이 외출을 자제할 정도라고 합니다. 베이징은 과거 대기오염 농도가 세계 최악이었다가 근래에 들어 많이 개선되었는데 베이징 시민들 입장에서는 아랫돌 빼서 윗돌 괸 격이라고 하겠네요. 전 국토가 민둥산이 되어 정부 주도하에 대대적인 녹화 사업을 펼친 건 우리나라도 일본과 같습니다. 사실 사업의 난이도를 따지자면 우리가 일본보다 훨씬 어려웠는데요. 일본은 일 년 내내 강수량이 일정한 기후라서 나무를 심어놓기만 하면 대체로 잘 자라는 반면 우리는 강수량의 편차가 크고 비교적 건조해서 약한 나무는 살아남지 못하고 심은 후에도 관리를 잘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번식력이 강한 아까시 나무와 리기다 소나무 등을 중점적으로 심는 한편 식목일을 지정하고 범국민적인 나무 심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중년층은 어릴 때 식목일이면 어른들 따라서 산에 올라 나무를 심었던 기억이 다들 있을 텐데요. 국가와 국민들이 똘똘 뭉쳐 노력한 결과가 어땠는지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다들 아는 바이죠. 전 국토가 녹색으로 빽빽하게 뒤덮인 항공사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우리나라는 녹화 사업의 대성공을 거두었고 이제는 몽골 같은 녹화 사업을 추진하는 다른 나라들의 노하우를 전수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의 숲은 연간 칠조 원의 임산물을 생산하는데 이는 전 국민이 매년 약 오백만 원에 달하는 직간접적인 혜택을 누리는 규모라고 하는데요. 문화재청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네스코에 우리의 녹화사업 과정을 세계기록유산에 등재해달라고 신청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심사가 거의 끝나 등재가 확실시되고 있다는 소식도 있죠. 워낙 급하게 나무를 심느라 질 좋은 목재를 생산할 수 있는 이른바 고급 수종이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고 실제로 우리의 목재 자급률은 십오 퍼센트에 그칩니다. 그러나 녹화 사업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산림자원의 고급화를 위해서 산림청을 비롯한 국가기관은 물론이고 유한킴벌리나 에스케이 같은 기업과 민간 차원의 노력도 이어지고 있기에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오늘은 일본의 국민병인 꽃가루 알레르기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녹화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꽃가루 알레르기는 옆에서 지켜보기에도 마음이 아플 정도로 큰 고통을 줍니다. 고생하는 일본 사람들이 불쌍하면서도 우리는 일본과 달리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뿜어대는 나무를 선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다행스럽기도 하죠. 이처럼 나무 한 종을 고르는 선택이 수십 년 후 국민 건강에까지 영향을 줄 줄은 당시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요. 결국 수십 년 전 일본은 빠르게 크는 나무를 택했고 한국은 오래도록 건강한 숲을 택한 것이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낸 요소로 작용하고 만 모습이죠. 일본은 국민 절반이 알레르기로 고통받는 반면 한국은 녹화 성공에 더해 전 세계의 산림 노하우까지 수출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 삶에 새삼 감사함을 느끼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